광물이 모자랍니다.
안녕하세요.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주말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토요일은 항상 이렇게
메비우스 특전대에서 이 플랫폼에 전투기지를 지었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아,
우리가 기지를 한 번에 한 구역씩 해체해야 합니다. 이 트럭에 놈들의 설정을 교란할 젤나가 유물을 실었습니다. 너무 늦기 전에 얼른 목표 위치로 옮겨야 합니다. 트럭 화물이 이 구조물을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몰고 오기만 하십시오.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아, 오랜만에 하는데 쉬운 게 걸려가지고 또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오랜만에 하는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제 안 하죠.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안 밀었구나.
광물이 부족합니다. 대군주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예비용 트럭 두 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쉣. 쉣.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쉣.
배치해야 함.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전투기지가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야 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시간이 거의 다 됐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광물이 모자랍니다.
이제 세 구역밖에 안 남았다는 기쁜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목표 확인. 군단이 공격하겠음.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다음 구역입니다. 얼른 불길에 휩싸이는 광경을 보고 싶군요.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메비우스 특전대 놈들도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무기 데이터를 전초기지에서 이 전투기지로 전송하고 있죠. 기회가 되면 트럭을 저쪽으로 보내십시오. 그러면 데이터를 손상시켜 다른 곳에서 사용할 수 없게 만들 테니까요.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광물이 모자랍니다. 진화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치료 진행 중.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 이거 쉬운데 세명이 느려 죽겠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치료 진행 중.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재생 시작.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병력을 치유하겠음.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서두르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치료 진행 중.
광물이 필요합니다.
아직 폭발시킬 구역이 두 개 더 남았습니다.
알겠음. 반드시 제거하겠음.
업그레이드를 안 했네. 업그레이드를 굉장하겠네. 어쩐지 약하더라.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동쪽으로 향하십시오. 금방 목표 구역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어쩐지 약하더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이들 연구 전초기지는 데이터를 전송해 다른 곳에 더 많은 무기를 구축할 수 있게 해줍니다.
아이씨.
트럭을 여기까지 호위해오면 연결을 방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임기 표적이라고 생각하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흑사병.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치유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전투 중입니다. 만났습니다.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적과 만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재생 시작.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병력을 치유하겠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동맹이
다수의 독성 둥지 생각함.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활용해야 함.
메비우스 쪽에서 연구 데이터를 내보내는 작업을 거의 다 마쳤습니다. 놈들을 막아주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려드립니다. 구역들을 처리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보너스 목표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당장 트럭을 옮기십시오.
적병력 접근 중. 방어 필요함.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중입니다. 아군이 진정한 완료되었습니다.
동맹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폭파 완료. 놈들이 전투기지 무기를 활성화할 시점을 좀 늦췄군요.
놀랍지 않은 결과, 군단은 효율적임. 가차없음.
예비용 트럭 두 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목표 구역은 현재 작전기지 남쪽에 있습니다.
적의 재생 중, 치료 진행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치유 준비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아군이 와 만났습니다. 동맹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전투 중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진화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료하겠음.
광물이 아군이 와 만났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
전투기지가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야 합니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이 아군 일벌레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일벌레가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지 같네.